안녕하세요. 하연입니다. 편안하게 앉은 자세에서 두 엉덩이를 바닥으로 누른 상태에서 왼다리를 밖으로 뻗어줄게요. 원하신다면 엉덩이를 들썩들썩, 다리는 너무 멀리 벌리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허리를, 척추를 곧게 펴고 이제는 오른손을 들어서 옆구리를 조금 늘려줄 거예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사이드 스트레치. 오른 엉덩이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두 번 더 해봅니다. 아침에 따라 하시는 분들은 좀 찌뿌둥하고 뻣뻣할 수 있어요. 호흡과 함께 내 몸의 구석구석 공간들을 조금 더 넓혀줄게요. 굳이 어디를 잡거나 멀리 보내지 않아도 돼요. 내 몸이 내 마음이 편한 그곳까지만 늘려주세요. 이번에는 다리를 바꿔서 오른 다리를 바깥으로 보냅니다. 허리를 편안하게 펼 수 있는 그 자세에서 이번에는 왼손을 하늘 위로, 머리 너머로 길게, 몸이 길어진 만큼 호흡도 조금 더 길게, 깊게 연결해 봅니다. 이렇게 호흡하면서 움직이는 나의 몸과 마음, 생각들, 감정들 그대로 존중해 주세요. 굳이 잘하지 않아도 되고요. 무리해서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조금 더 인내심을 갖고 지켜보도록 해요. 이제는 중앙으로 돌아와서 두 발을 함께 모아봅니다. 무릎을 바깥으로 벌리시고요. 나비 자세 가볼게요. 한 자세에서 그대로 정지하셔도 좋지만 몸에서 조금 더 움직임을 필요로 한다면 저처럼 무릎을 올렸다 내렸다 혹은 목을 좌우로 움직였다 돌렸다를 반복해 봅니다. 밤사이 굳어진 내 몸을 아주 세심히 부드럽게 나만의 방법으로 깨워주세요.
기분 좋은 상상을 또 한번 해도 좋아요. 오늘은 또 어떤 좋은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가능하시다면 가슴을 살짝 앞으로 그리고 바닥 쪽으로 보내봅니다. 한 번 더 호흡할게요. 그리고 무릎을 모아서 테이블 자세에서 만납니다. 손은 어깨 밑에, 무릎은 엉덩이 밑에. 여기에서 코브라 자세와 아기 자세를 반복할 거예요. 가슴을 앞으로 보냈다가 엉덩이를 뒤로 발꿈치 쪽으로 보내보세요. 숨 들이마시면서 엉덩이 살짝 바닥, 내쉬면서 가슴을 허벅지 쪽으로. 천천히 호흡과 함께 내 몸에서 느껴지는 변화들, 감각들 그대로 지켜봅니다. 저랑 꼭 똑같이 움직이지 않으셔도 돼요. 나만의 방식대로 또 나만의 속도대로 내 몸과 마음이 가장 편해지는 방법을 찾아서 선택해 봅니다. 원한다면 아기 자세에서 잠시 호흡 고릅니다. 무언가를 끊임없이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이사이 쉼이라는 비어있는 공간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쉼을 원하신다면 아기 자세, 힘을 원하신다면 down dog 자세. 원하는 것을 선택하셨다면 다시 호흡으로 돌아갈게요. Down dog 자세에 계신 분들은 엉덩이를 하늘 위로, 두 손바닥을 바닥으로 강하게 뿌리 내리시고 손가락 사이사이도 멀게 해서 손목 보호해주세요. 어깨는 귀에서 멀리, 가슴은 허벅지 쪽으로. 무릎은 편하게 구부리셔도 좋아요. 이제는 시선을 앞에 두고 한 발 한 발 매트 앞으로 걸어옵니다. 저처럼 천천히 허벅지 뒷면 느끼면서 올라오셔도 좋아요.
다시 한번 나의 속도, 나의 방식 그대로 존중해 주세요. 몸통을 좌우로 흔들거나 다리를 조금 더 감싸 안거나 무릎을 편안하게 구부려서 등을 말면서 올라옵니다. 두 손을 하늘 위로 그리고 가슴 앞에서 모아주세요. 두 눈 잠시 감고 내가 느껴지는 모든 것들의 감사함을 가져가 봅니다. 그리고 이 감사함으로 끝까지 저와 오늘 함께 해주세요. 두 손 하늘 위로 등의 힘을 좀 느껴볼게요. 팔꿈치를 갈비뼈 쪽으로 끌어당겨주세요. 두 번 더. 팔꿈치 접고 가슴 확장. 평소 어깨가 많이 구부정하셨다면 이런 자세 많이 해주셔서 자세를 조금 더 바르게 교정해 봅니다. 숨 내쉬면서 상체 전굴 나만의 모습대로 들이쉬면서 가슴 앞으로 내쉬면서 다시 한번 내 몸 감싸 안아주세요. 들이쉬면서 두 손 하늘 위, 내쉬면서 앞장. Inhale 두 손 하늘 위, Exhale fold 가슴을 허벅지 쪽으로. Inhale 허리를 곧게 폈다가 Exhale 이번에는 두 손바닥 바닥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서 다시 down dog. 손바닥 지면 누르시고 플랭크 가슴 앞으로 보내세요. 무릎 그리고 가슴이 바닥에 두 손 사이에 위치할 수 있도록 귀와 어깨 멀리 코브라 많이 올라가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목에 긴장감 풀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뒤로 휴식하시거나 다시 down dog 자세에서 만날게요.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하고 있는가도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얼만큼 집중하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몸에 불필요한 긴장감 풀고 천천히 한 발 한 발 매트 앞으로 올라옵니다.
들이쉬는 숨에 허리 펴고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가슴을 허벅지 쪽으로. 이번에는 무릎을 조금 더 구부릴게요. 의자 자세. 양손은 앞에 있거나 천정 위로 보내셔도 좋아요. 오늘 내 어깨 컨디션 맞게. 그리고 올라와서 나만의 backbend. 정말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변형된 전사 자세를 배워볼게요. 오른발 앞에 왼발 뒤에 뒷팔꿈치 꾹 눌러주시고 두 엉덩이 정면을 향해 있도록 두 손 하늘 위로 내쉬면서 팔꿈치 접어요. 다시 한번 가슴 열고 두 번 더 할게요. 저처럼 무릎을 구부렸다가 폈다 하면 무릎에 무리가 별로 가지 않을 거예요. 이제는 오른손 앞에 왼손 뒤에 warrior two, 두 발 간격 조금 더 확보해 주시고 숨 들이마시면서 오른다리 펴고 오른손 머리 너머로 다시 오른 무릎 구부리고 warrior two. 저보다 더 천천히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한 번 더 옆구리 늘려주고 하체의 힘 단단하게 느껴주고 이번에는 오른다리 펴고요. 원하시면 왼발 살짝 앞으로 가져간 상태에서 오른손 바닥 혹은 다리 잡고 삼각 자세 해볼게요. 왼손은 어깨 위에 하늘 위로 쭉 올려주시고요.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손등을 등 뒤에 올려놓으셔도 좋아요. 내가 원하는 자세에서 다리, 허벅지, 또 가슴 시원하게 열어주세요. 목에 긴장 없이 호흡하면서 다 끝나셨다면 견상 자세로 돌아옵니다. 그대로 있어도 좋고요. 한 번의 플랭크, 차투랑가 복부 바닥, 코브라, 가슴 확장, 아기 자세에서 휴식하거나 또 한 번의 down dog, 견상 자세로 몸을 조금 더 열어줍니다. 내가 무엇을 선택하는 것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현재에 충실하세요. 무릎을 접고 한 발 한 발 걷거나 점프. 가슴을 열었다가 내쉬면서 힘을 풀어줄게요.
들이쉬는 숨에 올라옵니다. 다리에 힘 느껴주시고요. 두 손 가슴 앞에 모아주세요. 같은 시퀀스 반대쪽 가볼게요. 왼무릎 접고 오른 발바닥 뒤에서 꾹 눌러주시고 어깨 긴장 풀고 양손 하늘, 팔꿈치 구부려서 가슴 열고 두 번 더 천천히 호흡과 함께 내 몸과 마음, 호흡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Warrior two, 왼손 앞에 오른손 뒤에 무릎 정렬 신경 쓰세요. 안쪽이 아니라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왼손 머리 너머로 다시 앞으로 몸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아주세요. 특히 앞으로 치우치지 않도록요. 이번에 왼다리 펴고 왼손을 바닥과 가깝게. 이때 엉덩이가 너무 왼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꼬리뼈를 오른 발꿈치 쪽으로 내려볼게요. 힘이 느껴질 거예요. 그 단단한 힘으로 상체의 열림 그리고 부드러움을 같이 느껴줄게요. 시선은 바닥에 있어도 좋고요. 정면 혹은 천정 위 다 상관없습니다. 오늘 내 목이 어떤지, 내 어깨가 어떤지 하나하나 세심히 체크하면서 움직여주세요. 그리고 호흡합니다. Back to Warrior two. 두 손 바닥, 왼발 뒤로 Down dog. Down dog에서 호흡하거나 한 번의 비니아사, 플랭크, 무릎 내려도 좋아요. 가슴이 두 손 사이. 어깨 충분히 풀고 코브라 자세, 허벅지는 바닥에 있거나 바닥에서 살짝 떼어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엉덩이를 무겁게 발꿈치 쪽으로, 원하신다면 손을 이마 밑에. 정말 아기처럼 걱정 없이 편안하게 그렇게 호흡하고 휴식해 주세요. 내 몸이 휴식을 더 원하면 그대로 계시고요. 목과 어깨를 조금 풀고 싶으시다면 앉아서 움직여 줄게요. 목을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셔도 좋고요. 크게 원을 그려도 좋습니다.
손을 어깨 위에 올려서 크게 크게 돌려줄게요. 혹시 어깨 아프신 분들은 더 천천히 섬세하게 내 몸 보호하면서 움직여주세요. 그리고 두 손 하늘 위로, 두 손 모아서 가슴 앞에서 합장. 어떠한 종교적 의미도 없습니다. 그저 내 마음, 내 몸, 그리고 내 호흡에 조금 더 집중합니다. 찾아오는 생각들도 판단 없이 그대로 지켜봅니다. 우리가 살면서 느껴지는 마음의 상처들 그리고 아픔들, 그것들은 치유의 대상이지 극복의 대상이 아닙니다. 부정하면 할수록 또 우리가 그것을 물리치려 하면 할수록 더 생각나고 더 올라옵니다. 있는 그대로 나의 상처도 아픔도 따뜻하게 감싸 안아주세요. 조금 더 용기 내서 바라보면 그 아픔 뒤에 나에 대한 연민 그리고 사랑이 느껴질 거예요. 그 따뜻한 마음으로 오늘 남은 하루도 조금 더 행복하고 조금 더 평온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또 만날게요. 나마스테.